뭐야 뭐야 저격한 줄 알겠는데? 지환인데? 뭐냐? <laughs> 갑자기 지환이 있네? 아, 나 개놀랬어. 아니 방송 키자마자 큐 돌려, 큐 돌려서 잡혔는데 아이디 딱 일 픽이 괴물쥐야. 난 고, 고물쥐 약간 이런 건 줄 알았는데 괴물쥐네. 당연히 짭인 줄 알았어. 그러니까 괴무지 막 이런, 약간 이런 건 줄 알았는데 진짜네. 지환이 디코 안 켰을 거 아니야.
금방 가요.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뭐야, 프리스타일. 오케이.
참견하긴.
지환이의 프리스타일 기대되는데? 예, 나 방금 이거 첫 판이에요. 방송 키자마자 만났어요. 저 맨날 아홉 시에 킨단 말이에요. 요새 좀 일찍 일찍 키는데 손 풀라고 왔더니 우리 팀 일 픽 괴물쥐? 근데 너무 leash가 하드한데? 되게 하드 leash하고 오네? 이거 프리징 잡았으면 두 마리 튀었겠다. 왜 이렇게 늦게 와?
무지개색 총공격이다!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빰빰빰. 니달리가 어디 있을라나? 오늘 컨디션 나쁘지 않아요. 이따가 이거 한 열한 시까지 하고 이거 다이아 일 만들어 놓고 본캐할 것 같아요.
진짜 크네.
나이스 힐 뺐고.
빨리 좀 살아.
노플.
빼야겠다. 니달리 위에 갖고
어우, 이슬 참견하긴.
아군이 당했습니다.
빼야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맞다.
적을 처치.
나이스 지환이. 역시 서포터가 뭐지 견제당하면은 지환이는 딜을 해줄 줄 알아. 서포터가 희생하면 원딜은 이렇게 딜을 넣어줘야 돼.
적을
나이스! 이거지! 봐봐, 없어도 된다니까. 우리는 존나 오래 했는데 희성이랑 존나 많이 해봤는데.
어지러워.
봐봐, 따방도 동시에 같이 하잖아. 이게 듀오야.
금요일이라 괴물쥐 저녁 많아서 맵 가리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임 키읔 크루.
괜찮아요. 그래도 이겨요. <laughs> 그래도 이기는 거 보여줄게요. 제가 이 계정 할 때 맵을 안 가려요. 강의용 계정이라. 지환이랑 막 맘먹고 좀 여러 판 듀오 하는 거면 가리겠는데 그거 아니면 그냥 풀게요.
저 다람쥐 엄청 것 같아.
아 씨발 술 먹고 기분 좋은데 이번 판 어시당 천원 미션 하실.
아, 당연히 당연히 그런 미션 거절하는 사람은 없죠. 음, 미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쟤는 안 오는데?
보라색 받았어.
적을 처
나이스 지환이 어그로 지렸고. 니달리 위에잖아. 안 쫄아도 돼.
슬슬 울려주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인강 착한 달려. 맞다. 깽깽이
구원을 가야 되나. 구원 가, 구원 가면 좀 좋을 것 같은데? 어차피 나 신속신도 같고 이즈 뚜벅이 아니라서 봐줄게.
금방 가요. 어지러워.
썰지입니다.
야, 써, 궁 써주는 거 아니었어? 까비. 근데 써주면 안 됐다. 너무 많다. 오우, 야, 창 잘 맞추는데? 그냥 희생했다 생각하자. 니달리 노플이야, 나랑 똑같아. 그냥 싸우면 이길 것 같은데? 아, 못 씹었다. 아파라.
어지러워.
갑자기 니달리가 튀어나오네? 심지어 와드를 지운 것인데 또 지워. 나이스. 노틸 노플. 카밀, 왜 카밀이 죽냐?
당했습니다.
물린 건 난데?
제압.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물린 건 난데 카밀이 죽었어. 카밀 플래시도 있었네. 아쉽다. 위로 하자, 위로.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
top mid 해야 돼, 릴리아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날뛰고 있습니다.
잘 맞춰, 지환이. 못 맞출 줄 알고 내가.
아, 희성아! 희성아, 내 Q 못 믿어? 아니, 뭐 하는 거야? 아니, 진짜 너무 에바잖아.
어?
도저히 막을 수
바로, 바로.
마무리.
얘들아, 용보다 바론이야. 아, 템 너무 잘 나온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야, 너가 뒤에서 맞으면 어떡해. 내 앞에서 피했는데. <laughs> 응, 구원이야? 야, 공 너무 빨리 썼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지지. 지환이가 자기 큐 못 믿, 못 믿냐고 했어? 아니 근데 솔직히 그거 평타 치, 평타를 잡을 줄 알았는데 지환이가 백 무빙 하길래 못 믿을만 했어 그거. 야, 근데 키자마자 지환이 만날 줄은 몰랐다. 달달한데. <laughs> 원딜이 장지환이잖아. <laughs> 저 웃지 좀 말해. <laughs> 짜증나. 그래서 더 웃는 거야. <laughs> 원래 더 짜증나게 해야지, 친구야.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해주세요. 서폿은 희튜브.